오늘도 고슴도치 인형을 죽일 듯이 물어뜯는 꾸릉이입니다. 현실 고슴도치와는 자기가 지니까 이렇게라도 한풀이를 합니다. 그리고 평범하게 나와서 산책을 하는 고슴도치 소닉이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냥 햄스터 피추. 오늘은 이 녀석들에게 제가 직접 송편을 만들어서 줘보겠습니다. 송편 반죽을 만들기 위한 재료입니다. 여기 이 녀석 귀엽네요. 물론 피추만큼은 아니지만. 먼저 그릇에 송편 반죽 재료가 될 이유식 가루를 완벽한 계량으로 덜어줍니다.
어이구.
그리고 물을 조금 넣어준 뒤 조물조물 반죽을 만들어줍니다. 완성! 그리고 반죽하면서 나는 냄새가 되게 달콤해서 조금 먹어봅니다. 맛도 괜찮아서 사람이 먹어도 안 됩니다.
음. 아이씨.
이제 조금씩 반죽을 덜어내고 손으로 빚어서 밀웜을 올려놓습니다.
아이고. 안돼, 꾸릉아!
다시 밀웜을 넣고 오밀조밀 송편을 만들어줍니다. 옛날에 뭐 송편 잘 만들면 애기 예쁘게 낳는다라는 말이 있는데 어떤가요? 이 정도면 잘 만들었나요? 적당한 크기의 접시에 올려놓습니다. 이제 자신과의 싸움입니다. 계속 마음을 다잡고 계속 만들어주면 됩니다. 꾸릉이도 옆에서 기다려줍니다. 그렇게 완성된 송편입니다. 먼저 꾸릉이에게 하나 줘봅니다. 바로 주인이 안 보이는 곳으로 도망갑니다. 꾸릉이는 맛있게 먹어줍니다. 그런데 송편 반죽이 입천장에 붙었나 봅니다. 가끔 고구마 같은 거 줘도 종종 저럽니다.
뭐 하는데?
저기 밀웜 단면 보이시나요? 아무튼 꾸릉이는 상당히 만족한 모양입니다. 이제 소닉이 차례입니다. 소닉이가 송편에 다가가는 속도 초속 오 센티미터. 너무 느린 것 같아 밀웜으로 유인을 해준 뒤 먹게 합니다. 하지만 까다로운 우리 소닉씨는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소닉씨를 위해 밀웜가루 토핑을 뿌려줍니다. 처음에는 먹을 줄 알았는데 가루만 조금씩 맛보고 먹지 않습니다. 주인장의 특선 밀웜 송편이 맘에 들지 않았는지 식당 테이블에 똥오줌을 갈겨줍니다. 아니, 똥을 왜 구석에 박아놓는 거야?
어휴,
먹지 않은 송편은 꾸릉이의 차지입니다. 이제 피추 차례입니다. 혼자 먹고 싶은 맛이었는지 들고 도망가 버립니다.
히히. 피추는 제가 만든 맛있는 밀웜 송편을 끝까지 다 먹지 않고 가버립니다. 피추가 남긴 송편도 꾸릉이의 몫입니다. 혹시 모르니 소닉이 밥그릇에 하나를 놓고 끝냅니다. 다음날 확인해봤는데 송편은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. 안 먹더라고요. 소닉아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